안녕하십니까. 선한빛 TV 김기주입니다. 오늘은 코로나 백신 접종 주의사항 및 부작용에 대해 말씀드려보자 합니다. 먼저 코로나 백신 접종 시 주의사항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산부는 현재 코로나 백신 권고안에서 제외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접종 시 큰 문제가 된다고 확정된 게 아니며 코로나 접종 백-, 접종으로 형성된 항체가 태반 형성을 포함하여 임신의 문제를 유발한다는 증거는 현재 없습니다. 임신 접종 전 임신 검사에 대한 권고도 없습니다. 모유 수유 중인 분도 백신 접종 제한은 없습니다. 단지 임산부에 대한 안전성 연구 결과가 나오지 않아 현재 권고안에서 제외돼 있으나 코로나 감염 위험군이라면 백신 접종에 대한 상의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만 십팔 세 미만에서, 화이자 백신은 만 십육 세 미만에서 백신 접종 대상에서 제외되어 있는데 아직 십팔 세 미만 저연령층에서 코로나십구 감염 자체가 적고 중증 및 사망 가능성이 적게 나와 있기 때문이고, 또한 삼 상 연구에서도 각각 십팔 세 및 십육 세 이상 실험군을 대상으로 안전성과 효율성을 입증하였기 때문입니다. 현재 열이 삼십칠 도 오 도 이상이거나 폐렴, 패혈증 등으로 치료 중인 환자분들은 증상 호전 및 체온이 삼십칠 점 사 도 이하로 떨어질 경우 맞으실 것을 권유드립니다. 이전 다른 백신으로 인한 아나필락틱 쇼크 등의 중증 부작용을 경험하신 적이 있다면 담당 의사분과 상담하에 백신 접종 여부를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임종기에 접어든 환자분, 면역 억제제를 사용 중인 환자분은 백신 접종 효과를 보기 어렵다고 판단하여 일단 접종을 보류할 것을 권유드리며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최근 십사 일 이내 기타 백신 접종하신 분들도 갑작스러운 교차 반응으로 인한 부작용 우려로 늦추실 것을 권유드립니다. 암 환자, 이전 코로나십구 감염 기항력이 있는 분들도 백신 접종하는 데 제한은 없습니다. 다만 항암치료 당일 접종은 피하시고 가능하다면 삼 일가량의 여유를 두고 접종하실 것을 권유드립니다. 팁을 드리자면 전날 샤워는 하지 마시고 접종 당일에는 반팔티를 입고 가실 것을 권유드립니다. 백신 접종 당일 샤워는 하지 말 않아야 하며 경증 부작용 발생 시 그 다음날 샤워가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백신 접종은 어깨에 있는 삼각근하기 때문에 반팔티 입고 가시면 상의 탈의로 인한 접종 시 속옷 노출을 피하실 수 있습니다. 언론을 통해 많이 알려진 것처럼 매우 드물지만 아나필락틱 쇼크 등의 중증 부작용 발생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접종받은 기관의 대기 장소에서 십오 분에서 삼십 분은 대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전 백신 접종 시 중증 부작용 경험하신 분께서는 필히 삼십 분을 대기해 주시는 게 안전합니다.
Anaphylactic shock는 접종 후 첫 삼십 분 안에 거의 발생하였으며 대부분 적절한 처치를 받고 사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최소 삼 일간은 유심히 경과를 관찰하며 고열이나 다른 증상이 발생하면 의사의 진료를 받는 게 좋습니다. 몸이 불편하신 분이나 어르신의 경우 접종 후 혼자 계시지 마시고 다른 사람들과 같이 있어 증상 발생 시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접종 당일 몸에 무리가 가는 운동은 피하시고 샤워 등 접종 부위로 물이 들어가지 않게 하도록 하는 게 안전합니다. 코로나 백신 접종 후 이상 반응 신고는 접종받은 병원을 찾아가거나 유선으로 해당 보건소로 전화, 그리고 무선으로 예방접종 도우미 사이트를 통해 직접 하실 수 있습니다. 코로나 백신을 맞고 나면 묘한 안도감, 안도감과 함께 이제는 누굴 만나도 될까 하는 기대감이 듭니다. 저도 요양병원 종사자이자 의사이지만 이런 생각이 접종 당일 머리를 스쳤습니다. 백신 접종 후 첫 이 주간은 아직 항체 형성이 제대로 되지 않았을 시기임에도 실제 이를 행동으로 옮기시는 분들의 비율이 높다고 합니다. 실제로 영국이나 이스라엘 대규모 연구 결과를 봐도 백신 접종을 받고 첫 이 주간 비접종자보다 코로나 감염 비율이 더 높게 나온 결과들이 보입니다. 백신이 감염을 악화시켰다기보다는 백신 접종자들의 긴장이 풀려서 마스크 착용 등 방역수칙을 지키지 않고 사적 모임을 자유롭게 한 결과로 풀이됩니다. 백신 접종을 받더라도 방역수칙을 잘 지키고 최소 삼, 사 주 이상은 지나야 항체 형성이 됨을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선한빛 요양병원은 육십오 세 미만 대상자들을 삼월 오일까지 코로나 백신 접종 완료하였습니다. 백십여 명의 접종자 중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가량의 경증 부작용이 있었습니다. 두 분이 삼십팔 점 오에서 삼십구 도가량의 발열이 있으셨고, 한 분이 삼십구 도에서 사십 도 사이의 발열이 있으셔서 중등도의 부작용으로 추정됩니다. 경증 부작용 중 접종 부위 압통을 제외하고 삼 일 넘어간 분은 없었습니다. 주로 부작용 양상은 접종 후 열두 시간가량 지나서 세네 시간이 가장 부작용이 심하셨고, 그 양상은 전신 통증, 오한, 발열, 관절통, 속미식거림, 두통, 피로감 등이었습니다. 대부분 타이레놀 복용 후 증상 호전을 보이고 다음날 일부 호전, 사십팔 시간가량 지나면 거의 정상 호전 패턴입니다. 접종 부위 통증은 며칠 더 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모든 분들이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대부분의 경증 부작용을 보인 접종자의 반응 양상을 설명드린 거라고 보시면 적합할 것 같습니다. 경증 부작용의 빈도나 강도는 독감 백신과 비교하면 더 높은 것으로 보입니다. 저도 백신 접종한 밤 열 시에서 그 다음 새벽 두 시까지 오한, 전신 통증, 두통, 관절통을 경험하였고 그 후 점차 완화되다가 사십팔 시간 경과 후 완전 호전을 보였습니다. 당시 저는 코로나 백신이 이 정도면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환자분들은 얼마나 힘드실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꼭 백신 접종을 받고 코로나 감염되지 않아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십여 명밖에 되지 않아 표본이 작긴 합니다만 환자분들은 오히려 부작용이 더 적은 걸로 보입니다. 한 분이 혈변 및 빈혈을 호소하셔서 다음 주 중 보건소에 이상반응 신고하기로 했습니다. 논문 및 부작용 리스트에 이런 부작용 못 본 것 같아서 백신 이상반응으로 받아들일지는 모르겠습니다. 부작용을 줄이기 위해 가장 권유되는 방법은 통증, 발열, 오한 등의 부작용이 발생 시 아세트아미노펜을 오백에서 천 밀리리터 복용하고 경과를 관찰하는 방법입니다. 일부 접종받은 분들 중 부작용에 대한 우려가 크신 경우에 타이레놀 천 밀리리터를 여섯 시간마다 복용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간에 병변이 있거나 이전에 아세트아미노펜 이상 반응 기억력이 있던 분들은 추천하기는 어렵지만 불안감과 부작용을 일부 완화시킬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부작용이 보이기 시작하면 빨리 타이레놀 천 밀리리터를 복용하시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미리 타이레놀을 복용하게 되면 효과가 세네 시간 만에 끝날 수 있기 때문에 운이 나쁘면 통증이 심해질 때 약 효과가 떨어지고 복용 후 시간이 얼마 되지 않아 재복용이 부담스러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불필요한 약물 복용을 줄일 수 있기도 합니다. 일. 사십 도 이상의 고열이 관찰되거나 호흡곤란, 의식저하 등의 증상이 발생 시 빨리 응급실로 가야 할 것입니다. 삼십구 도 이상의 발열, 진통제 투여 후에도 조절되지 않는 통증이 삼 일 이상 지속되거나 삼 일 이틀 이상 발열이 지속되는 증상 등 발생하게 된다면 접종받은 병원이나 가까운 병원에 방문하실 것을 권유드립니다. 언론에서 발표되는 부작용 수치는 중등도 이상의 부작용 또는 삼 일 이상 지속되는 경증 부작용 수치로 보시면 됩니다. 이상 반응 신고 기준으로 알고 있습니다. 실제 경증 부작용은 위의 경우보다 더 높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중증 부작용으로 보고된 경우도 이천이십일 년 삼월 육일 기준 스물다섯 명 경우로 알려져 있으나 그 대부분이 anaphylactic shock가 아닌 anaphylactoid라고 하는 anaphylactic 유사 반응으로 그다지 위험하지 않습니다. 언론에 보도된 백신 접종 후 사망사고들은 정말 백신에 의한 부작용이 맞는지 국과수에서 부검을 보는 게 맞다고 보여집니다. 작년에 독감 백신에 대한 우려가 높을 때 사망자가 삼십여 명이라고 언론 발표되었지만 국과수 부검 결과 백신과 상관없는 원인으로 인한 사망이라고 발표가 나기도 했었습니다. 정확한 인과관계를 확인 후 말하여도 늦지 않으리라 생각됩니다. 코로나십구가 연세가 더 많으시고 기저질환이 더 많은 분에게 중증화 및 사망률이 높은 것과 다르게 두 백신 모두 나이가 드신 분들일수록 부작용이 더 적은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도 백신에 대한 부작용이 있다는 점이 면역 반응이 잘 일어나고 있음을 시사한 소견이고 젊고 건강할수록 더 잘 보이는 게 아닐까 하는 추측은 있지만 확정적인 것은 아니며 젊고 건강한 분들도 부작용 없이 지나가는 분들도 있습니다. 또한 부작용이 없다고 해서 항체 형성이 안 되거나 백신 효과가 없는 것도 아니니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고 보여집니다.
연구 결과들을 보시면 백신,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 시 부작용 발생 비율이 첫 접종 시 약 팔십 퍼센트가량으로 보이고 두 번째 접종 시 확연히 줄어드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에 반해 화이자백신 같은 경우에는 첫 접종 시 부작용이 대략 팔십 퍼센트가량이고 두 번째 접종 시는 여기 보이시는 표에는 좀 더 적은 걸로 보이지만 자세한 연구 결과 보시면은 첫 접종에 비해서 나이가 많으시건 적으시건 두 번째 접종이 더 부작용이 높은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에 비해서는 두 번째 접종 시 부작용이 더 높은 비율로 관찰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나필락틱 쇼크 등의 중증 부작용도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연구 결과상에서는 거의 관찰되지 않았으며 다만 횡단성 척추염 두 건 등이 보고되긴 했으나 추후 검사상 백신과의 연관성을 찾기 힘들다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화이자는 대략 십만 명당 한 명꼴로 중증 부작용이 관찰된다는 결과를 보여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에 비해 효과가 더 좋은 만큼 부작용 비율도 더 높은 것으로 보입니다. 모더나 백신이 첫 부작용 비율이 첫 접종 후 팔십사 점 이 퍼센트, 두 번째 접종 후 팔십팔 점 육 퍼센트로 부작용은 비슷하게 높은 비율로 보입니다. 다만 전신 부작용은 첫 번째가 오십 퍼센트, 두 번째가 칠십오 퍼센트가량으로 두 번째 접종 시 더 높은 비율로 보입니다. 아마도 첫 번째보다 두 번째 접종 시 더 불편하실 것으로 예측됩니다. 팔 일 이상 경과된 지연성 부작용 비율도 첫 번째, 두 번째 접종 후 각각 영 점 팔 퍼센트, 영 점 이 퍼센트 소견을 보입니다. 중증 부작용 비율은 백만 명당 이 점 오 명가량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칠일 미국 에프디에이로부터 긴급 사용 승인을 받은 얀센 백신은 아직 정식 삼 상 연구 결과는 볼 수 없었습니다. 아마도 아직 정식으로 나오지 않은 삼 상 연구 결과를 미국 에프디에이는 확보하고 검증하였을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엔제이에 발표된 이상 연구에 따르면 두 가지 혼합 연구이고 그 수가 많지 않아 확실치는 않지만 다른 백신 첫 접종과 비슷한 수준으로 보여 대략 팔십 퍼센트 정도의 부작용 비율로 생각됩니다. 얀센 백신은 일 회 접종이어서 두 번째 백신 접종에 대한 결과가 보이진 않습니다. 노바백스 백신 또한 아직 정식 삼 상 연구 결과는 볼 수 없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엔제이에 발표된 이상 연구에 따르면 다른 화이자, 모더나 등과 유사하게 일 차 접종 시에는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가량 부작용이 발생하였고 이 차 접종 시에는 그보다 더 높은 비율로 부작용이 발생하는 백신 부작용 양상을 보임을 알 수 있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 삼 상 연구에서 육십 퍼센트대의 코로나 예방 효과를 보인 건 사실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육일 촬영 당일 란셋에 발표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십이 주 간격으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투여 시 코로나 예방률이 팔십일 퍼센트가량으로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아마도 이전 삼 상 연구 결과에서 처음 영 점 오 앰플, 두 번째 한 앰플 접종 시 예방률 구십 퍼센트의 결과를 보였던 점이 접종량의 문제가 아닌 백신 접종 인터벌의 문제였을 수도 있다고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또한 아직 정식 발표된 논문은 아니지만 스코틀랜드에서 시행된 백십만 명의 백신 접종자가 참여된 대규모 연구상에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한 차례만 받고 사, 오 주 경과 후 비접종자에 비해 입원 예방률이 구십사 퍼센트, 화이자는 팔십오 퍼센트가량을 보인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해당 연구에서 백신 접종자, 팔십 세 이상 백신 접종자, 대부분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자에서도 팔십일 퍼센트가량의 백신, 어, 입원 예방률을 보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입원 예방률은 백신 접종 후 중증화 예방 및 사망률을 낮췄다는 지표이므로 코로나로 인한 의료기관 부담 및 치료에 있어서 의미 있는 지표로 간주됩니다. 위 연구 결과들을 토대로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등 여러 국가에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의 고령층 접종을 허용하기도 했습니다. 일단 현재까지 나온 모든 백신들은 어느 정도 효과와 안정성을 입증하였다고 보여지므로 어느 백신이건 본인 순서가 되었을 때 맞는 것이 가장 추천됩니다. 현실적으로 빠르면 삼월 후반에서 사월가량 예측되는 육십오 세 이상 요양병원 입원 환자의 가능 백신은 아스트라제네카 또는 화이자 둘 중 하나일 것으로 보입니다. 추후 삼월 후반, 늦어도 사월 초이면 영국, 미국에서 대규모 코로나 백신 연구 결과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 결과들을 봐야 정확히 말씀드릴 수 있겠으나 그 결과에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 효과적인 백신을 입증한다면 국내에서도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의 육십오 세 이상에 대한 접종 허용이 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추후 남아공 변이의 증가 양상, 국내 백신 보급 현황, 추후 대규모 연-, 임상 연구 결과상의 안정성 및 부작용 등에 따라 달라지겠으나 고령층에 대한 효과가 어느 정도 입증이 된다면 저라면 굳이 하나를 고르라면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더 선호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 이유는 먼저 부작용이 상대적으로 적다는 점입니다. 노인의학에 종사하는 한 사람으로 고령 환자에게 약물 투여에 있어서 그 효과가 큰 차이가 나지 않는다면 부작용이 가장 적은 약물을 쓰는 것이 일반적인 처방법입니다. 이번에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일 차 투여 때도 상당수의 접종자들이 부작용을 겪게 되었고 이로 인하여 이 차 접종에 대한 우려가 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다행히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이 차 접종 때 일 차 접종에 비하여 그 부작용이 줄어들고 고령 환자에 대해서도 그 오십오 세 이하 또는 그 육십구 세 이하의 환자분들에 비해서 더 부작용이 적으며 일 차에 비해 이 차 접종 때는 그 부작용이 더 줄어든 것으로 나옵니다. 그런데 일 차 접종이 적어도 아스트라제네카 백신만큼 또는 그 이상이고 이 차 접종 때는 부작용이 더욱 많아지는 화이자백신을 그것도 우리나라 최초로 요양병원 환자분들이 접종하게 된다면 그 불안감과 우려는 더욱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일 차 접종 후 부작용이 어느 정도 있었던 환자분들 중 이 차를 포기한 환자의 비율이 더 높아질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됩니다. 이러한 점 때문인지는 모르겠으나 스코틀랜드에서 대규모 연구 결과에서도 칠십오 세 이상의 환자군에서는 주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사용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이나 보고 싶은 주제 있으면 댓글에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